홍기랑 놀고 싶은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예린이 왔어요. 신비도 왔지요. 은하도요. 서원이도요.
엄지도요.
저희가 이제 컴백 준비도 하고 스트레스도 받고 그래서 조금의 놀거리를 네.
놀거리?
찾아서 왔습니다.
스트레스 받는 거 풀게끔 여기 보이시죠?
네.
지금 놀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와.
네.
진짜.
뛰었어? 왜? 평소에 놀 때 뭐 하고 놀아요?
저희요? 그냥 얘기 많이 하고 TV 보고 영화 보고 뭐 먹고.
TV 보고 되게 잘 안 노는구나.
네.
<laughs> 내가 사실 나도 물어보러 왔는데.
형아가 알려주시면.
나도 물어보러 왔는데 내가 원래 이름 바꾸려고 그랬거든요. 놀고 싶은 오빠로 바꾸려고 했는데 오늘 여기서 좀 많이 하고 가야겠네.
네, 맞아요. A통, B통. 뭐지 이게?
A통,
각각 키워드를 뽑으래요. 언니랑 저랑 하나씩 뽑을래요?
그거 뭐야?
키워드 공개.
술래잡기. 언니 뭐예요?
핸드폰.
핸드폰 술래잡기? 어떻게 만들어볼까? 핸드폰에 우리가 게임을 만드는 건가 봐.
이걸 눈을 가리고 핸드폰에 음악 소리가 나오면 그제 그거를 따라가서 잡으면 되지 않을까?
술래가 핸드폰에 알람을 맞춰놓고 그 알람 울리기 전까지 아무도 못 잡으면 뭔가 하는.
어? 원래 술래잡기는 잡는 거잖아.
네.
셀카봉 좀 주세요. 내가 만약에 술래면 이렇게 노래 틀고 춤추다가
셀카 찍어요!
누르면 20초 안에 너네들은 여기 안 찍히려고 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어떻게든 여기다가 이렇게 계속 갖다 대야 되는 거야.
본능 나와가지고 카메라 나와서 포즈 막 치고.
해봐요. 걸린 거지.
열심히 춤춰주세요.
네.
음악 주세요. 그럼 우린 춤추고 있으면 되잖아.
갑자기?
저희 노래 들으면 흥이 안 맞아요.
맞아요.
되게 다운되는데.
다른 노래 틀어달래요. 쟤 신났는데 쟤는.
셀카 찍어요.
안 찍혔지?
왜? 언니가 안 나왔는데 괜찮나?
왜?
아, 언니가 나와야 돼요.
찍혔어?
아, 내가 나와야 돼?
같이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거짓말. 이거 저 아니에요. 이거 저 아니에요. 너가 나와야지.
제가 나와야 돼요?
왜 나만 찍어? 야, 얘 자꾸 왜 나만 찍어?
셀카인 줄.
아, 찍으면 되는 줄 알았어.
아, 한 번만 다시 하자.
아, 미치겠다.
일단 엉덩이 조심하고.
노래 주세요.
갑자기? 마리오.
저기요, 저 원시인 나오셨는데요?
셀카 찍어요. 여전히 나는 어쩔 줄 모르고 안개 속에 같이.
찍었어? 왜?
아니, 엉덩이.
왜? 아, 잠깐만, 왜?
엉덩이 나왔어.
왜? 또 엉덩이 찍었어! 에이. 아, 나 진짜 너무 초라하게 있는데?
난 안 돼. 근데 여기 애들
아, 숨고 싶다는 게 정말 간절히 느껴지네.
아니다. 한 번만 다시.
맞지? 얘는 우리 안 찍고 자기 혼자 찍을 것 같지 않아? 이것만 보다가 자빠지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자, 노래 아주 신나는 걸로 주세요.
정말 카메라 앵글을 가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오! 오! 자, 찍습니다.
아니야, 야, 이거 봐! 얘 자기 혼자 찍는다 했지, 내가!
아니,
얘 지금 지 혼자 찍는다니까?
엄지 찍혔다. 엄지 찍혔어.
<laughs> 어디?
아, 예. 이거 찍혔다, 찍혔다. 엄지 너무 웃기다.
나 골반 나간 것 같아.
아, 너무 웃기다. 아, 열정적이었다. 아, 또 너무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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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우리 좀 쉬자.
됐다.
됐대.
아, 잠깐만 좀 쉬자.
아, 블랙 뽑았다.
어.
아직 내 맘 잘 몰라 난 하루 종일 아무것도 잡히질 않고 네 생각만 나잖아. 나를 뻔히 바라보던 그 순간 너와 눈이 마주.
홍기랑 놀 사람 여기 붙어라.
내가 뽑지.
제일 먼저 누가 생각나요?
요미, 수빈, 사키.
말해봐 그게 누군데요?
일단 대학생이잖아 지금.
네.
네.
자세를 갖추거라.
왕이 되게 힙합인데?
건방진 상궁. 상궁!
너네는 그 약간 좀 언니랑 동생 사이에 존댓말을.
네.
맞아요.
맞아요.
존댓말을 하면 서로 나쁜 말을 하든 좋은 말을 하든 약간 좀 이렇게 지켜지니까.
선을 지킬 수 있어요.
근데 저희는 존댓말 빼고 다 해요.
아니 그래서 옷을 좀 준비했거든요. 네, 역할이 있어.
그러니까
매일 듣고 다녀 주머니 너 웃으면서 머리만 쓰담쓰담해. 이구 이구.
내시와 거기
저 말이옵니까?
자세를 갖추거라.
예.
지금 목이 몹시 마르오니 짐에게 물을 떠오너라.
너가 갔다 오시옵소서.
짐이 목이 말라서 죽겠구나. 고맙구나.
참으시옵소서.
상궁. 그래서 결혼할 남편은 찾았습니까?
갑자기.
저기 내시와 결혼하는 게 어떻소?
저 정말 없습니다.
내시는
저는
결혼을 못합니다.
여보게라, 다들 듣거라. 오늘은 우리 공주의 8번째 생일이다.
상궁 이리 오너라. 상궁 이리 오너라.
노래 한 소절 하소서.
부탁해 한 소절 불러보시옵소서.
부탁하옵소서. 너에게 들려주옵소서. 알고 싶어.
큰일입니다.
저 아이를 누가 뽑았느냐?
상궁, 춤 한번 춰보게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상궁.
아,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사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큰일이다.
아, 이거 진짜 어렵사옵니다.
어느 안전이라고 내 공주에게 자꾸 그렇게 따박따박 말대꾸를 하느냐?
누가 네 공주냐? 너 몇 살이옵니까? 그럼 상궁하든가.
이 건방진 상궁.
입 다물지 못할 거.
너네 사극 안 봤니? 큰일이다.
방송 못 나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상궁마마.
너 때문에 망했어.
상궁 때문에 다 망했어.
아, 왜 상궁 탓을 하시옵니까?
진짜.
친구들 만나면 뭐해?
저는 노래방 가고요. 친구들이랑 코노. 진짜 코노는 그냥 거의 출퇴근하고요.
요즘 많이 가는 곳들이 이제 보드게임 방이랑 방탈출.
아, 방탈출.
그리고 그거 뭐지? 그거 막 이렇게 끼고.
VR.
아, VR.
맞아, VR.
아, 나 그거 하다 토할 뻔했는데.
저도 어려워요.
새로운 게임을 원래는 해야 되는데 기존에 있는 게임을 좀 변형시키자. 이걸 보는 시청자들이 어? 이거 괜찮은데? 약간 느낌 나는 거 있잖아. 기존에 하던 게임 뭐 있지? 아, 배스킨라빈스.
팅팅팅팅 후라이팬 놀이.
아니면 369 같은 거?
369?
네.
369 쉽잖아.
박수 대신에 약간 표정 같은 거 있잖아요. 뭐 도도한 표정, 섹시한 표정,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표정 막 이런 거.
귀엽고 도도하게. 어디 아프신 건 아니죠? 웨이브 하면서 박수치기. 오케이. 이거 한번 해볼래?
3의 웨이브 박수, 윙크 박수,
6의 9의
9의 소리 지르면서 순서 가운데부터 가자.
박수.
네.
자, 3, 6, 9, 3, 6,
9, 3, 6, 9, 3, 6, 9, 1, 4,
2, 5, 7,
8. 저거 얘 외쳤어. 얘 저거 얘 외쳤어. 얘 9라고 외쳤어. 얘 9라고, 얘 9라고 외쳤어. 아, 진짜 안 돼, 안 돼.
하나, 둘, 셋.
아, 왜?
아웃이에요.
연습 게임.
아, 연습 게임. 오케이. 자, 첫 3에서 뭐 할까?
뭐하지?
개소리 어때요? 개, 고양이, 소.
소? 아, 괜찮다.
오케이.
3, 6, 3, 6, 9, 3, 6, 3, 6, 9, 아?
1. 1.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다시. 아. 어허.
시작. 3, 6, 9, 3, 6, 9, 3, 6, 9, 3, 6, 9,
1, 2,
4,
5,
7,
8.
10,
11,
12,
14,
15,
18, 18.
아유! <laughs> 저 그냥 욕이하고 싶었던 거 아니야?
숫자도 약간 이상했어.
좋았어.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아, 진짜 나 이기고 싶어. 한 번만. 한 번만 다시.
부탁해.
아, 진짜
부탁했어. 알겠어, 알겠어.
시작.
잠깐.
돼지, 양,
양.
양 까마귀.
까마귀.
양이 무슨 소리를 내?
양은 어떻게 울어요?
양 안
안 울어.
안 울어요.
되게 씩씩하네요.
아는 사이예요?
알아요? 개인적으로.
얼마나 씩씩한 애인데 잘 안 울어.
3 6 9 3 6 9 3 6 9 3 6 9 1
2 4 5 7 까!
8.
어? 맞아? 맞아? 어. 11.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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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3 6 9 3 6 9 3 6 9 3 6 9 1
2 8.
아!
3 6 9 3 6 9 3 6 9 3 6 9 2 5
1 8 4 7
8
10
11.
뭘 꿀이야, 뭘 꿀.
좋아.
나 과자.
자, 이번에 3배속 가시죠.
3 6 9 3 6 9 3. 네.
3 6 9 3 6 9 3 6 9 3 6 9 1 2 4 네.
5 7
11.
뭐 갑자기 뭐 갑자기 11이야.
11. 나 왜?
왜 갑자기 11이야? 까마귀도 안 했는데.
막판?
뭘 막판이야.
생겼지 너.
막판? 뭘 막판? 혹시 매주 출근 가능? 아, 너무 재밌어.
이렇게 건전하게 재밌게 놀다.
아, 너무 재밌다.
오!
오!
I am ground 공사 게임 시작.
참 참 참.
참 참 참.
오! 굉장히 소리가. 아, 잠시만요.
자, 근데 여기 게임 잘하시는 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게임 잘하시는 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홍대 이거밖에 안 되나?
제가 만든 369 새로운 버전이에요.
3 6 9 3 6 9 3 6 9 3 6 9 1 2.
나는 평소에 369에 좀 자신 있다, 손.
자신 있는 사람.
자, 당당히 나오시고, 저 뒤에 나오시고, 앞에 나오시고, 남자분 나오시고.
오.
오케이, 네 분. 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뭐야?
수능 끝나 19살 이수은입니다.
와! 타임.
잠깐만.
타임, 이거 뭐 심어놨어요?
심어놓으신 것 같은데?
텐션이 굉장히 높네.
예사롭지 않아요.
와.
개소돼지로.
개소돼지.
개소돼지.
오케이. 개소돼지로.
개소돼지.
좋아요. 헷갈리면 안 돼요. 자, 켄타부터 시작합니다. 369 369 369 369
1 4 5
2 7
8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오잉 오잉 뭐죠?
미국식 돼지 울음소리.
아, 그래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잉 오잉 인정? 오잉 오잉 인정? 상균 씨 먼저 갑니다.
네.
와, 준비 시작. 369 369 369 369
1
2
5
6
5
6
뭐야? 저기 뿅을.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켄타가 틀렸어. 켄타가 틀렸어.
왜?
4를 했어요, 4.
1
2
5 5
6
뭐야? 여기서 3을 했는데. 자.
아, 어렵네요. 어렵네요. 집중해야겠다.
369 369 369 369
2
17
18 아!
19. 돼지죠. 9는 돼지죠.
19는 돼지였습니다. 자, 자, 이렇게 되면 2.
돼지죠? 잠깐만요.
17
18
19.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그랬어요? 7
하이.
레오 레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레오.
게임 잘하시는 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홍대 이거밖에 안 되나?
아, 저희가 좋습니다. 아. 자, 그러면 우리 이 네 분 저기 뒤에 이제 맛있는 음식들이 많잖아요.
네.
이제 이기신 기념으로 저희가 한턱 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대박 나세요.
향긋한 그 향기에.